안녕하세요. 카카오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자, 카카오가 삼만 칠천삼백 원 저점을 찍은 이후에 어느새 저점 대비해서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현재 주가 오만 오백 원, 완전히 앞자리 숫자가 달라졌죠. 삼 자에서 오 자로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바뀌었습니다. 결론부터 빨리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 구간에서는 단기 고점을 형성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기 고점, 즉 추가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주가가 조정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조정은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고요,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주가가 하락하는 가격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설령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오만 오천 원 여기를 넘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내 평균 단가가 오만 원대다, 특히 오만 원대 초반, 아니면 나는 이 바닥에서 샀다, 그래서 현재 나는 수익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매도를 조금씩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왔죠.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들 언제든지 마음을 바꿀 수가 있죠. 특히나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내년부터 실적이 좋아진다는 의견이 있고요. 또 다른 쪽에서는 실적이 좋아지긴 하지만 새로운 성장 동력이 없다. 게다가 사법 리스크도 여전하기 때문에 큰 상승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했을 때 이 부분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부터 조정에 대비하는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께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카카오 주주분들, 카카오가 이렇게 큰 하락을 보이면서 여러분들 카카오 때문에 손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하나만 잠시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카카오 이야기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면서 카카오 측, 특히 김범수 의장이 직접 나서면서 회사를 쇄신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이 이유 때문인지 아니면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를 발견해서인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둘 다 해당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구간에서부터 처음에 외국인들이 단타를 하러 들어왔다가 주가가 상승했는데 삼 분기 실적을 보고 실적이 살아나고 있다는 걸 본 기관들이 이후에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느새 주가가 삼십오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갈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이제 조정을 받을 것이냐 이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나온 뉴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카카오가 분명히 상승했어요. 실적 그리고 저점이라는 인식 때문에 기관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법 리스크를 해소하기 전까지는 수년이 걸린다. 이로 인해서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계속해서 내리고 있죠. 추가 상승 동력에 대해서는 전망이 엇갈린다. 이 부분은 지난 얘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살아있는 사법 리스크, 김범수 센터장마저 검찰 수사를 받고요. 카카오 법인도 기소가 된 상태죠. 카카오 법인이 벌금형 이상 처벌을 받으면 법에 따라서 대주주로 있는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십 퍼센트만 남기고 다 팔아야 되죠. 이 내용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문제는 카카오뱅크가 알짜 계열사인데 이거를 통째로 팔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 재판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몇 년이 걸리겠지만 이러한 리스크로 인해서 카카오 주가가 계속해서 출렁거릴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카카오 주가를 계속해서 하향시켰죠. 특히 신한투자증권에서 안 좋게 보고 있는데 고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신규 사업 부분이 불확실하고 사법 리스크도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현재 구간이 단기 고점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설령 추가적으로 한 번 정도는 더 갈 수도 있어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하지만 여기서 바로 더 상승해서 육만 원까지 가는 거는 굉장히 힘들 겁니다. 한 번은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내 평균 단가가 오만 원 초반 또는 그 아래 구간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슬슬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평균 단가가 오만 원 이상인 분들은 어떡하냐고요? 이런 분들은 일단 좀 더 기다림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기다림. 전반적으로 내년에 실적이 좋아진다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비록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실적이 좋아지면 다시 우상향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육만 원을 넘어서 칠만 원, 팔만 원 그 정도가 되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매도 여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평균 단가가 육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지금 서둘러서 손절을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사실 카카오 없어질 회사 아니잖아요. 최근에 리스크 때문에 그리고 성장이 안 보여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실적이 살아나면 얼마든지 올라올 수 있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손절하지 마시자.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의견은 있으니까 기다리면 어느 정도 선까지는 올라올 겁니다. 그때 손절하셔도 늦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정리하고 싶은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께는 제가 카카오 매도 신호 문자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얼마에 파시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카카오라고 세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이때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까지 함께 적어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일 대일 맞춤형으로 정확히 어디에서 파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아직 신청 안 해주신 분들, 그리고 아직 주식 경험이 많지 않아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손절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